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오늘은 로봇 만들 건데요. 재료는 이만큼만 있으면 됩니다. 자, 먼저 어, 요거, 요거 여기에다가 색깔이 같은 이거 있죠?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를 눈깔에 이렇게 끼워줍니다. 자, 이제 이렇게 여기에서 이거를 요거 요거 이거를 가운데다가 놔두고요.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고정할 게 있어야 되는데 고정할 거는 요거로 하면 되고요. 자, 이거를 이렇게 끼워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여기에 요거 있잖아요. 요거를 자, 이거 이거는 자기 마음대로 그냥 이렇게 뒤로 하든 위로 하든 이렇게 하든 밑으로 하든 상관없는데 저는 일단은 이렇게 끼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요게 필요한데요. 요거랑 요거 여기다가 끼워줍니다. 당연히 이렇게 끼워주겠죠? 그리고 이거를 이쪽에다가 끼워주면 이렇게 되죠. 여기서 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게 이렇게 끼워집니다. 자, 여기서 규정하게 이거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요거를 끼워줍니다. 이렇게 끼워주고 이런 거 이런 것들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다섯 개를 여기다가 마음대로 끼워줍니다. 이렇게 해줍니다. 알록달록하게. 자, 이제 요거를 잠깐만요. 색 똑같은 거죠? 자, 네. 요, 요 파랑이, 요, 이 튀어나온 게 제일 앞에 오게, 이렇게 끼워주면 로봇이 완성됩니다. 네. 아주 간단한 로봇이에요. 네. 안녕히 가세요.